불끝 찍기, 그리고 16년 의령대 대백두 체급 4위 31전 18승 13패 승률 58%, 그리고 청도팍 창시구전님의 무결점의 사나이죠. 갑두 소개 좀 해주시죠.
자, 벌써 백두급 챔피언을 여러 번 했어요. 그냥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, 이 선수는. 자, 좌우 뿔거리, 그리고 강한 펀치로서 상대방을 압도하는, 자, 갑두. 그리고 이번 대회 완전히 속아 싸움이 깼다 할 정도로 너무 경기를 잘하는 노고지리의, 자, 원래 이름은 대토죠.
그렇습니다.
네, 담덕이라서 기대됩니다.
22전 22승 무패 승률 100%.
자, 화살이 올렸고요. 자, 이 담덕은 많이 숙이면서 펀치가
그렇죠. 강력한 펀치 집어넣는 담덕.
자, 갑두는 이제 뿔을 그려야 되는데요.
아하,
때려놓고 와이라노, 때려놓고 와이라노.
에이, 뭐 이런 놈이 다 있노.
자, 머리를 빼보니까 힘이 차이가 난다 이거죠.
자, 갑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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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나는 가네. 24초.
아, 청도 박창식 우지님의 갑두 결승 진출.